오늘은 백석 시 강의 정말 사랑, 지난 시간 사랑 강의도 사랑론도 뭐 압도적이었죠?
예.
대답 크게 안 할래요 정말?
네.
근데 오늘 이 서정시가 역사를 만날 때 서정시, 정치, 역사
저 이거 딴
이 흐름 속에서 백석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는 정말 백석을 읽는 하나의 중요한 뭐랄까요? 방법이랄까? 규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백석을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한 서정시인 정도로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동심을 얘기하거나 이 정도 수준에서 또 좀 더 나가면 향토색이 강한 시를 쓰는 사람 이 정도 수준에서 얘기를 하죠. 근데 그런 수준 가지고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정도 내공 가지고서는 뭐 몇몇 사람들의 이 사랑관, 몇몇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전폭적으로 사랑받기 쉽지 않아요. 그게 그 내공의 깊이라는 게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한번 그 지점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서정시가 역사를 만날 때. 일단 서정시 하면은 이 펼서자를 쓰죠. 펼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정을 펼쳐 보이는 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에 머물고 있는 정들을 펼쳐 보이는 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래요. 대단히 개인적인 이 정서를 표출하는 쪽으로 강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정치나 역사하면은 집합적이고 사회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이 개인과 사회를 하나의 대립구도로 놓고 볼 때는 서정시는 개인적인 정서에 바탕을 두니까 어떤 집단이나 민족이나 나아가서 이 사회 문제들을 시로 끌어들이는 그 시들은 서정시가 아니라거나 또는 순수 시의 범위를 벗어난다거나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개인의 감정에 충실한 시들은 아주 순수한 서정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순수하지 못하다는 식으로 마치 개인 이 역사나 사회나 이런 문제 정치를 얘기하면은 마치 시를 오염시키는 것처럼 불순한 시처럼 얘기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주 아주 강해요. 이런 경향성은 아주 강합니다. 김수영 씨 같은 경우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건 무슨 시냐는 거예요. 시는 정말 개인의 이 정서들의 하나의 유로로서 개인의 정서를 펼쳐 보이는 그 하나의 흐름의 길이라는 거죠. 길로서 대상들을 만나는 데서 형성되는 것이지, 시가 나오는 거지, 무슨 역사니 뭐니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다라고 얘기하는 그 시론이 우리 의외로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중들이 얘기할 때 시할 때 아우 시적 감수성이 갑자기 넘치는 것 같아 이러면 되게 욕합니다. 이걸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서정시에 대해서는 우리 어느 사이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지만은 어느 사이엔가 마치 순수한 개인의 정서를 표출한 시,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 가지 얘기가 가능하죠. 순수하다는 게 과연 존재하긴 하냐. 그리고 역사나 사회를 이 가로 안에 넣어버린 개인이라는 게 존재 가능한가? 그죠? 정서라는 게 정말 순수한 개인의 정서라는 게 가능한가? 그렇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시선이라는 것도 사회적, 역사적, 문화적, 정치적이라고 그랬죠. 이해가죠? 감정이라는 것도 사회적, 정치적, 문화적, 역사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럴 때 문화인류학의 도움을 받으면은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문화인류 도움을 받으면은 이 문화인류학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인간의 행동 양식이나 패턴들을 연구를 많이 해요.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입맞춤, 키스라는 게 만국에서 만민족들, 모든 민족들이 행하는 사랑의 표시인가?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말도 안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특히 서양 중심의 이 사랑 표현 행위지, 입맞춤이라는 것은 사랑 표현 행위가 아닌 더러운 행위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민족 가면은 이 입맞춤 행위 자체를 부정하는 여깁니다. 당연하죠. 악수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코끼리 마주친 인사 같은 것들이 있죠. 우리가 비주라는 게 있죠. 프랑스식 인사 있죠. 그런 건 대대 낯선 인사법들이죠. 사랑 표현 방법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도 보면은 우리 이광수 문학사적으로 봐도 되게 흥미로운데, 이 러브란 말 번역이 되게 어려웠다 그랬잖아요. 사랑한다는 말 쓴다, 사랑한다란 말 쓴다는 것 자체가 우리 금기였단 말이에요. 어떻게 사랑하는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하냐. 그래서 이 세계문학사적으로는 괴테의 베르테르 슬픔이나 이 아벨라르와 누굽니까?
누구예요? 우리 엘로이즈의 프랑스 사랑 얘기까지 쭉 가야 됩니다만은 18세기 프랑스의 경우도 유럽의 경우도 빠르면 17세기, 늦으면 18세기 무렵에야 사랑의 감정의 해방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이 감정선이라는 것도 인간의 본연의 고유한 이런 게 있을까 없을까요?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감정교육이라는 아주 유명한 소설이 있죠. 플로베르가 쓴 감정교육이야. 이거 나중에 프랑스 문화가 할 겁니다. 읽을 텐데 누군가 사랑한다는 감정, 그걸 표현하는 방식, 이게 사회적인 그 관계 속에서 어떤 위상을 차지하는지 등등 이런 게 다 감정의 사회화 이런 거 관련돼 있습니다. 요즘에 문학 연구의 큰 흐름이 뭐라고 그랬죠? 감정사회학이에요. 감정사회. 이 감정이 사회적으로 어떻게 구성되고 어떻게 조직되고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가. 그러니까 이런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코로나19를 둘러싼 분위기 속에서도 분노나 혐오나 증오라는 감정을 유포하고 그걸 조직하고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세력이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있죠. 그죠? 동시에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인류가 이 자연에 저지른 문제들을 반성하고 성찰하고 이걸 연대와 협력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
그 연대 감각들을 확산하면서 새로운 인간의 포지션을 재설정하자 라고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감정을 어떻게 유포하고 구성하고 전파하고 구성하고 조직하고 그걸 활용하냐는 대단히 정치적인 문제입니다. 감정사회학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걸로 기억하는데 여러분의 기억에서는 아무 사라졌을 겁니다. 마사 누스바움 기억나요, 안 나요? 이럴 때는 그냥 좀 눈치 좀 있어봐.
아,
기억난다고 하죠, 그냥.
기억납니다.
그것도 모를까 봐 하면서. 마사 누스바움이라는 이 고전학자이면서 법학자이면서 이 감정사회학자입니다. 이 사람의 그 대작이 감정의 격동이라는 책이 있다고 그랬죠. 그 전에 이성적인 판단과 행위가 인간과 세계의 관계를 설정하고 그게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지. 이 감정의 흐름들이 이성적 판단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국민국가 형성 과정에서 근대성을 얘기할 때 큰 축이 뭐라고 그랬죠? 어? 근대성을 얘기할 때 큰 축이 이것도 다 잊어먹었을까?
국민국가,
그렇지. 국민국가하고
자본주의.
자본주의라고 그랬지. 이런 게 잊어먹으면 안 돼. 역시 우리 이무기는 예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 안 그래요?
아니, 우리가 다 양보했지. 혼자 대답하라고.
진짜?
그럼. <laughs>
우리 저기 나부님은 얘기하고 싶었는데 지금 카메라 조절하느라고 막 맞죠? <laughs> 이건데 국민국가 형성에 국민국가의 이걸 자기 동일성의 논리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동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는 하나라는 의식을 만들어내야 돼요. 응? 근데 우리는 하나라는 의식을 만들어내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동원돼야 할 게 뭐예요? 감정이에요. 국민 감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라는 감정. 그러면 이 우리의 국민국가 의식이 또 강력해질수록 배타성은 강화될 수밖에 없지. 그렇죠? 하나의 그 공동체가 똘똘 뭉치는 경우는 대부분 외부에 강력한 적대자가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적대자가 없을 때는 안에 내부의 적대자를 만들어내요. 그리고 증오라는 감정, 혐오라는 감정을 동원하는 거지. 그 동원해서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국민의식이라는 걸로 포장하는 겁니다. 이게 국민국가 형성의 감정적 원천 같은 거 일종의. 이때는 주목해야 됩니다, 이 부분. 근데 지금 이걸 뭐 정치사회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분석해보고 이랬었는데 뭐 맞는 얘기죠. 근데 그거보다는 훨씬 감정을 동원하는 양상이 더 파괴력이 커요. 일본의 아베가 그 오랫동안 저 멍청한 놈이 14년인가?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이 일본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 수 있었던 것, 언론이 뭐니 이런 거 다 마비시키면서 있었던 게 바로 한국과 중국에 대한 혐오예요. 걔들을 일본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고 일본 국민들을 아베 추종자로 만들어낸 강력한 동력이 뭐냐면은 반한 정서입니다. 감정이에요, 감정. 그리고 얘들은 일본의 우익들은 끝없이 감정 동원하죠. 그러니까 우리 태극기 부대들이 동원하는 것도 다 이런 증오, 혐오 감정들이에요. 이 인간 사회 형성 과정이라는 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대단히 그 논리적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후적으로 논리화되고 합리화되는 거지, 그 당장에는 이 감정적인 흐름들, 감정의 격동들이 판 전체를 흔드는 경우가 아주 많죠. 순수하다는 얘기하다 이거야 원래. 정서니 감정이 순수할 리가 없습니다. 대부분. 내 개인만의 내 몰래 은밀한 내 개인만의 순수한 뭐 에센스, 감정의 에센스가 있을까요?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호적이겠죠. 개인과 사회 또는 개인과 역사가 이 상호적으로 영향을 끼치면서 정서가 형성될 것이고, 또 이런 개인의 정서들이 사회와 역사로 스미면서 새로운 정서적 파장을 몰고 올 수도 있겠죠. 이런 지점에서 서정시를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정시는 서정시를 정치적으로 독해하는 힘, 이게 교육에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윤동주 시를 독해할 때도 대단히 개인적인 서정시를 익히는 시들이 있죠. 근데 대단히 역사와 사회에 대한 깊은 질문들을 내장하고 있는 서정성, 이게 좋은 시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용해원이니 뭐니 뭐 이런 시들, 싸구려 시들 있죠. 그게 이 막 너무나 미원 몽땅 먹은 것처럼 못 견디게 괴로운 것은, 못 견디게 괴로운 것은 무슨 대중가요 가사 같다. 못 견디게 괴로운 것은 이 지 개인의 감정에 순수한 개인의 감정을 피력한다 생각하고 거기에 매몰된 나머지 자기 안에 있는 사회와 역사와 내 정치적인 존재로서의 나에 대한 깊은 고민이 없이 그냥 내뱉은 거예요. 그건 시적 토사물입니다. 시적 토사물. 어떤 이 개인과 역사와 정치적 존재로서의 이 역사적, 사회적, 정치적 존재로서의 이 개인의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이나 통찰이 없이 그냥 내뱉는 거죠. 아메바죠, 아메바. 강장동물입니다. 예, 무심한. 그러니까 그런 시들이 많아요. 그런 시들이 많습니다. 그게 이른바 뭐 순수한 서정시 이런 걸 달고 나오죠. 백석시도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대단히 불만스럽습니다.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득이 될지 안 될지 사랑시는 사랑시대로 남겨두고 백석의 사랑대로 얘기하고 이제 서정시가 역사를 만날 때 어떻게 얘기되는지 보겠습니다.